어제 이어서 모세의 노래에 대해서 우리가 중반부 부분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배신하고 또 하나님을 분노케 하고 진노케 하는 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요, 또 하나님의 구원을 입은 은총을 그 누구보다도 많이 입은 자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 모든 것을 아낌없이 내어주십니다. 자신의 아들까지도 다 내어주시는 분이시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 올인을 하시죠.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 올인을 하지 않고 양다리를 거치는 그런 가증스러운 일을 하나님께서 아시고 하나님께서는 격노하십니다. 마치 신부가 신랑에게 모든 것을 다 자신의 모든 걸 내어주듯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모든 걸 주셨건만 아내를 버리고 간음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매우 엄벌을 하시듯 십계명에도 하나님께서 간음하지 말라라고 넣으셨듯이 영적인 간음을 하나님께서는 아주 매우 가증히 여기시고 진노하십니다. 자, 이스라엘이 이제 여수룬이 이스라엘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예. 배부르고 그리고 등 따시고 살만하니까 더 이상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쫓기 시작합니다. 결국 하나님의 우리의 구원의 반석이시고 우리의 기초가 되시고 우리의 생명이 되시는 그 반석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잊어버리고 다른 데 기웃거리고 다른 것을 반석으로 삼고 그 위에 집을 짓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런 모든 것들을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16절을 보시면 그들이 다른 신으로 그의 질투를 일으키며 가증한 것으로 그의 진노를 격발하였도다. 여기서 이제 다른 신이라면 이제 17절에 보면요, 그 하나님께 제사하지 않고 귀신들에게 했다. 그러니까 그건 신이 아니다, 귀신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이 알지 못하던 신들, 즉 조상들이 알지 못했던 새로운 이상한 신생 종교나 하나님이 아닌 요즘에 새로 나오는 어떤 유행하는 것들을 쫓아 살아가는, 그러니까 그것들을 더 의지하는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기십니다. 여기서 뭐 이게 요즘 유행하는 뭐 물건 이런 걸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시대의 흐름 또 조류에 따라서 거기에 뭐 휩쓸려 다니는 모습들을 말씀하신 거죠. 그래서 조상들은 두려워하지 않았던 것들을 이제 새로운 것들을 두려워하는 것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쫓아다니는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18절에 보면 너를 낳은 반석을 내가 상관하지 아니하고, 그래서 이 반석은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이 반석이 낳았다라고 하는 거죠. 즉 어머니 같은 하나님, 낳은 어머니를 상관하지 않고, 그리고 너를 내신 하나님을 내가 잊었다. 이건 아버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와 어머니로서의 하나님을 잊어버렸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즉 부모 자식 간의 인연을 끊어버리는 것이 됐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가 부모님을 이제 부모님과의 관계는 뭐 출가한 자녀들도 부모님께 연락하고 찾아뵙고 하는 뭐 이러지만 여호와 하나님과의 관계는 출가한 게 없습니다. 그렇죠? 늘 하나님 안에서 돌봄을 받고 하나님의 은총을 받으며 살아가는 건데 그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의지하니 하나님과의 인연이 이제 끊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낳았고 내어주셨건만 어떻게 했습니까? 상관하지 않고 잊어버렸다라는 거죠. 자, 잊어버리는 것, 이것이 우리 신앙의 불신앙과 불순종의 시작인 겁니다. 신앙의 믿음이 떨어지는 것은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고 잊어버리는 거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생각하고 다른 것들이 머리에 채워져 있으니 하나님이 잊혀지는 거죠. 자, 그러므로 19절 여호와께서 보시고 미워하였으니 그 자녀가 그를 격노하게 한 까닭이다. 낳으셨고 기르셨는데 잊어버리고 상관하지 않은, 그래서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것으로 인해 격노하십니다. 자, 하나님의 격노, 하나님의 심판은 어떤 것입니까? 20절에 보면 하나님의 얼굴을 숨겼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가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얼굴을 그들에게 숨겨. 자, 여러분 민수기 6장을 보면요, 제사장의 축복기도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너에게 얼굴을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고 그 얼굴을 드사 너에게 복을 주기 원하신다. 즉 하나님의 얼굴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비춰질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또 하나님께서 큰 은혜와 복을 내려주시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그 얼굴을 숨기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러면서 그들의 종말이 어떠함을 보리니, 하나님께서 보호하지 않고 냅두면 어떻게 되는지, 너네 끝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로마서 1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시면 인간들은 어떻게 됩니까? 온갖 죄를 저지르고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그 일까지도 옳다 하면서 세상이 악해지고 아주 정말 하나님의 그 진노의 대상이 되는 것이죠. 자, 종말이 어떠함을 보리니 그는 심히 패역한 세대에 진실이 없는 자녀임이 드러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21절에 언어 유희가 나옵니다. 뭐냐? 그들이 하나님이 아닌 것으로. 그래서 하나님을 이제 히브리어로 엘이라고 그러고 아니다라는 걸 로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로엘, 하나님이 아닌 것으로 내 질투를 일으키며 허무한 것으로 내 진노를 일으켰으니 나도 백성이 아니게. 그래서 백성을 암, 그리고 아니다가 로예요. 로암. 그래서 예, 로엘, 하나님을 하나님이 아닌 것으로 했다. 그럼 나도 너희들을 내 백성이 아닌 것으로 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아닌 것으로 하나님의 질투를, 또 허무한 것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켰더니 그러면 나도 너희가 내 백성이 아니다 라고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시기가 나고 어리석은 민족으로 분노를 일으키게 한다. 그래서 하나님이 냅둔 자들은 이제 이처럼 하나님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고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니 네 백성도 너희들도 내 백성이 아닌 것처럼 만들어 놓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지키시고 하나님 은총을 내리시는 그 복을 하나님이 거두신다면 인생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거보다 무서운 협박이 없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내가 너희들 그냥 두고 보겠다. 그리고 너희들 내 백성이 아닌 것으로 내가 만들겠다. 그럼 하나님이 아니면 어떻게 됩니까? 주변에 있는 일들로, 문제들로 그들은 이제 시험을 당하게 되고 어려움에 빠지게 됩니다. 그 내용이 이제 22절 이하로 나옵니다. 22절, 그러므로 내 분노의 불이 일어나서 스올의 깊은 곳까지 불사르며 땅과 그 솟아를 삼키며 산들의 터도 불타게 하는다. 하나님의 그 진노가 얼마나 맹렬한지 그 분노의 불이 스올의 깊은 땅속 그 깊은 곳에서부터 그 곳까지 불사르고 땅과 그 솟아를 삼키고 산들의 터도 불타게 하는 그 진노가 옵니다. 자, 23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그 자기 백성들, 그러니까 자기 백성이지만 내 백성이 아니다 하시면서 그들에게 내리신 심판을 쏟아 부으시는데 용사의 모습으로 심판을 하시는 장면이 23절부터 나옵니다. 23절에 내가 재앙을 그들 위에 쌓으며 내 화살이 닿을 때까지 그들을 쏘리로다. 자, 화살을 쏘는 용사의 모습, 지금 여호와 하나님 자신에 대한 묘사이죠. 자, 용사가 화살을 쏴요. 저 같은 사람이 화살 쏘면 과녁에 정확히 맞지 않죠. 예, 저 아무리 뭐 해도 과녁에 어쩌다가 한 발 맞히겠죠. 그러나 능숙한 용사는 쏠 때마다 정확하게 과녁을 맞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용사시라면 어떻게 할까요? 피할 길이 없는 거죠. 정확한 거죠. 그렇죠? 그 방패 뒤에 숨든 산 뒤에 숨든 여호와 하나님께서 용사하시고 그분이 화살을 쏘면 그 진노 화살은 정확하게 꽂히고 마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쏘신 그 다섯 발의 진노의 화살이 24절에 나와 있습니다. 자, 다섯 발이 뭐냐? 첫째, 주림입니다. 굶주림의 화살이 날라드는 거 명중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습니까? 쇠약해지죠. 그리고 불같은 더위 두 번째 화살을 쏘십니다. 불같은 더위, 하늘에서 비를 내리지 않고 맹렬하게 타오르는 그 장렬하는 태양으로. 세 번째는 독한 질병이라는 화살을 쏘십니다. 명중을 시키실 것입니다. 내가 들짐승의 이로써 또 네 번째 화살을 쏘고 다섯 번째 티끌에 기는 것에 독을 또 쏘신다라고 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용사이신 그분이 진노의 화살을 쏠 때 그것은 피할 길이 없는 것입니다. 피할 길이 없습니다. 참으로 우리가 아무리 물질 뒤에, 아무리 사람 뒤에, 아무리 명예 뒤에, 아무리 내 잘남에 숨어 있어도 정확하게 그 옷깃을 뚫고 들어오는 거죠.
그 갑옷을 써도 그 갑옷의 빈틈을 찾아 들어오는 것이 하나님의 진노입니다. 자, 그래서 25절 이어지는 하나님의 심판. 밖으로는 칼에, 방 안에는 놀람과 놀람에 멸망하는데 이것은 피할 자가 아무도 없어요. 젊은 남자도 처녀도 노인도 젖먹는 아이도 모두 다 이 진노의 대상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반전이 좀 있습니다. 26절 내가 그들을 흩어서 사람들 사이에서 그들에 대한 기억을 끊어지게 하리라 하였으나, 자, 하나님께서 이제 이들을 심판하시고 흩어서 아주 싹 없애서 이 땅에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건 이제 기억도 못하게 하려고 하셨는데, 예, 갑자기 왜 그랬을까요? <laughs> 하셨으나, 그래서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시겠다는 거죠. 자, 그 이유가 27절에 나옵니다. 27절 같이 읽겠습니다. 혹시 내가 원수를 자극하여 그들의 원수가 잘못 생각할까 걱정하였으니 원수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수단이 높으며 여호와가 이 모든 것을 행함이 아니라 할까 염려함이라. 자, 하나님의 이 심판이 어떤 방식으로 하시냐? 자연적으로도 재해나 또 자연적인 어려움으로 하나님 심판도 하시지만 주변에 있는 적들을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하여금 진노하게 하고 격노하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게 하신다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싹 다 없애려고 했는데 보니까 쟤네들이 자네들이 잘나서 이스라엘을 없앤 줄 안다 그런 거예요. 그러면서 심지어는 하나님까지도 이스라엘을 없애는 거 보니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도 별거 아니구나라는 그것을 하나님이 참지 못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잘나서 이스라엘이 착해서 이스라엘이 뭔가 하나님이 봐줄만 해서 하나님의 진노를 돌이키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하나님의 도구조차 쓰시는, 도구로 쓰시는 그 이방 민족들의 그 교만함을 하나님께서 참지 못하겠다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원수들이 자랑하는 것으로 여호와를 비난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참지 아니하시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살리겠다, 회복시키겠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인류의 역사는 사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위대함만 드러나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마치 자기 힘으로 뭔가를 이룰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자를 하나님께서는 교만하게 여기시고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조심해야 될 것은 내가 하나님의 온전한 도구로 쓰여지려면 늘 우리가 겸손하고 하나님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온전히 하나님 손에 들려진 도구가 되기 원합니다. 라고 우리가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내가 굉장히 능력이 있구나, 실력이 있구나, 그런 순간에 그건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늘 주의하고 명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28절 보시면 그들은 모략이 없는 민족이라 그들 중에 분별력이 없도다. 자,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모략이 없는 민족, 분별력이 없는 민족은 누구를 말하는 걸까요?
이스라엘 민족을 얘기하는 건지 아니면 그 이스라엘을 치려하다가 치면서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방 민족을 얘기하는 것인지, 이것만 보면 확실히 이게 딱 뜻이 분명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학자들도 그래서 조금 이렇게 나눠지더라고요. 그러나 이 문맥상을 제가 잘 살펴봤을 때 이것은 이스라엘을 말하는 것이다. 예. 이렇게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는데도 그게 진노인지도 모르는 채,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시다가도 이스라엘 백성을 치기 위해 쓰던 그 이방 민족들, 그들이 너무 교만해서 그들이 하나님까지도 멸시하는 것을 하나님이 참지 못해서 그들의 공격을 거두고 그들을 멈추게 하고 때로는 그들을 심판하시는데 이스라엘 민족들은 그걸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이 진노하고 심판하시는 것도 왜 그런지도 모르고 하나님께서 거두시는데 그 이유도 모르는 거예요. 자기가 잘나서 그런 줄 아는 거예요. 그래서 분별력이 없는, 모략이 없는 민족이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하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29절에 만약 그들이 지혜가 있어 이것을 깨달았으면 자기들의 종말을 분별하였으리라. 우리가 왜 심판을 받는지, 왜 구원을 받는지 그 이유를 그들이 알았으리라. 그러나 지혜가 없으니 이유를 모르는 채 살아가는 어리석은 모습을 비유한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우리에게 알려주셨죠. 우리가 하나님의 죄인, 진노 아래에 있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더욱더 알게 하셨죠. 그래서 회개하라. 때가 가까이 왔다. 천국에 가까이 왔다 하시면서 우리로 하여금 구원을 받게 하기 위해 그리스도가 대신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으신 거죠. 우리를 대신하여 하나님의 아드님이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하나님의 진노를 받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너무나 명백하고 분명한 사실이 된 거죠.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분명해졌고 내가 그 진노를 받아야 되는 것도 분명한데 그것을 하나님의 아드님이신 예수님이 대신 받으심으로 구원받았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입니다. 그러나 구약의 시대에는 그게 있습니까? 모르는 거죠. 그렇죠? 그들이 얼마나 맹렬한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는지도 모르고 그 심판이 얼마나 무서운지도 모르고, 그러나 우리는 예수 안에서 이 모든 것을 알게 된 줄 믿습니다. 자, 30절에 그들의 반석이, 자, 그들의 반석 누구예요? 물론 그렇죠. 예수님이지만 이 본문에서는 여호와 하나님이죠. 하나님이 자, 이제 반전이 일어났죠. 그들을 팔지 아니하였고 여기서 그들을 내주지 않으셨다. 하나님의 맹렬한 심판과 진노가 있는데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자기 자식을 사랑하셔서 그들을 어떻게 합니까? 팔지 않고 내주지 않으셨어요. 그렇게 하지 않았더라면 어떻게 하나가 천을 쫓고 둘이 만을 쫓겠느냐, 도망가게 하겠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따라서 우리가 잘 되고 때로는 형통하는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31절 진실로 그들의 반석이 우리의 반석과 같지 아니하니 우리의 원수들이 스스로 판단하도다. 자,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가 반석이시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그 반석 위에 서서 살아가야 되죠. 그러나 저 대적들은 여호와가 아닌 자기 잘난 맛에 세상 물질에 또 세상의 능력을 반석 삼아 살아간다는 거죠. 그래서 그 반석이 바뀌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는 거죠. 지금은 저게 잘나 보이고 화려해 보이고 저것이 사람들에게 각광받고 칭찬받는다 할지라도 그 반석은 우리가 서야 될 반석이 아닙니다. 그 반석은 뭡니까? 하나님의 심판에 의해서 흔적도 없이 사라질 반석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 예수라는 반석을 우리에게 주셨고 그 예수 안에서만 우리는 하나님의 그 모든 심판과 진노에서 우리는 살아남고 구원받는 줄 믿습니다. 자, 그런데 32절에 보면 저 대적들, 잘못된 반석, 세상의 즐거움, 향락의 반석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에 대한 묘사가 나옵니다. 이는 그들의 포도나무는 소돔의 포도나무요, 고모라의 밭의 소산이라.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 것 같지만 그 밭이 소돔과 고모라에 있고 그가 살아가는 방식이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과 동일한 사람이라면 그들이 나는 열매는 어떤 열매일까요? 그들의 포도나무는 소돔의 포도나무요, 그리고 고모라의 밭의 소산이다. 그들의 포도는 독이 든 포도고 송이는 쓰다. 예. 우리는 어떤 포도나무를 맺어야 되죠? 예. 오직 그쵸. 그리스도라는 포도나무에 접붙여서 그리스도의 나무 열매를 우리는 맺어야 합니다. 그런데 겉으로는 하나님 백성인 것처럼 보이는데 그들의 열매가 독이 들어있고 맹독으로 가득 찼고 그리고 쓴 것이 난다면 그는 그가 반석이 뒤바뀌었다라는 것이겠죠. 자, 그래서 33절 그들의 포도주는 뱀의 독이요 독사의 맹독이다. 아, 참으로 풍성한 소출을 맺었고, 아, 이 정도면 실적도 좋고, 야, 우리 두둑하게 이제 편안하게 살겠다라고 생각했는데 그 열매가 뭐예요? 독이고 맹독이다라는 거죠. 결국 그것을 먹는 자들은 죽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떠난, 하나님이 아닌 다른 반석에 살아가는 사람들의 결과인 것이죠. 자, 34절에 이것이 내게 쌓여 있고 내 곳간에 봉하여 있지 아니한가. 참으로 이게 노래 <clears throat> 참 시적인 표현이에요. 말 그대로 노래이기 때문이죠. 자, 그들이 막 열매를 막 땄어요. 근데 그 열매가 안에 알고 보면 다 맹독이에요. <clears throat> 독이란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그걸 어떻게 하셨다고요? 곳간에 쌓아뒀다는 거예요. 나중에 먹으려고? 아니요. 이게 하나님의 진노가 채워지는 거죠. 곳간에 쌓아놓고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이것을 어떻게 합니까? 보복하시겠다라는 겁니다. 35절 그들이 시촉할 그때 내가 보복하리라. 그들의 환난 날이 가까우니 그들에게 닥칠 그 일이 속히 오리로다. 자, 이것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쳤으나 그래서 하나님의 도구로 하나님 사용하셨는데 어느 순간 그들이 교만해져서 여호와 하나님을 멸시했던 그들에 대한 보복을 하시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구조는요, 상당히 신약 성경에서도 많이 쓰여집니다. 로마서 12장에서 히브리서에서 쓰여지는데 원수 갚는 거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보복하리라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힘든 일, 사람 때문에 힘들고 정말 누구 미워하는 원수 같은 사람이 생길 때 우리는 어떻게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까? 내가 혹시 죄인은 아닌지, 내가 반석이 뒤바뀐 건 아닌지, 내가 혹시나 내가 교만하여져서 내가 하나님의 도구로서 역할이 아니라 그 이상향으로 나간 것은 아닌지 나 자신을 생각하고 분별력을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근데 그 분별력을 얻게 되면 어떻게 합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심판인지 구원인지조차 깨닫지 못하는 그런 어리석음에 빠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가 보복할 테니 너희들은 너 자신을 살피고 지혜와 분별력을 가져라 라는 것이죠. 이 지혜와 분별력은 오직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분명히 가질 수 있습니다. 성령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우리들에게 깨달음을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를 떠나서는 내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길이 없다라는 것이죠. 자, <clears throat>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용서하시다라고 했어요. 그분께서 쏘시는 진노의 화살을 피할 길이 없습니다. 우리들이 짓는 모든 죄가 그 과녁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죄를 지을 때마다 그것은 하나님의 심판의 과녁이 되는 겁니다. 어찌 우리가 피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그 심판을 맞으면 한 발이라도 맞으면 우리는 당해낼 길이 없어요. 그런데 그 진노의 심판을 나를 대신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 받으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맞아야 될 진노의 심판, 하나님의 그 저주를 그리스도께서 나를 대신하여, 나 김기태, 여러분들 각자를 대신하여 하나님의 그 맹렬한 심판을 다 받아내셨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리스도와 같은 반석이 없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에게 맺어지는 열매가 독이 아니요 맹독이 아니요 바로 은혜요 사랑이 되고 생명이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그리스도께 접붙임을 받았습니다. 그리스도의 안에서 우리가 살아갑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나는 열매는 바로 그리스도의 열매가 맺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가정과 직장, 사업장, 생활 범사에 이웃들에게 넘쳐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